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C J 수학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삼각함수의 미분 마지막 시간입니다. 음, 삼각함수의 미분 음, 마지막 시간. 어, 삼각함수의 미분입니다. 예, 삼각함수의 미분. 음, 그래서 어, 이제 저번 시간에 이제 삼각함수의 극한까지, 그치? 어, 합성 배웠고 극한까지 배웠는데, 어, 오늘은 음, 요 삼각함수를 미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미분을 바로 하기 전에 삼각함수의 연속부터 잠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음. 왜냐면은 우리 어, 수투에서 우리 뭘 배웠어요? 우리가 미분이 정의되기 위해서는 어, 미분이 정의되기 위해서는 자, 이건 뭐 복습입니다. 이 미분이 정의되기 위해서는 어, 어떤 어떤 함수여야 미분이 되죠? 항상 연속인 함수여야 되죠, 그지? 어, 연속인 함수에 한해서 우리가 미분을 얘기할 수 있었지, 그치? 음. 그래서 일단 연속을 먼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분 도함수에 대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음, 우리가 어떤 점에서 어떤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는 말은 뭐였죠, 여러분? 음, 이게 지금 수투에서 다 했던 겁니다. 뭐였어요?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뭐지? 그렇지. 함수값이 존재해야 되죠. 에프에이 존재해야 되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뭐죠? 그렇죠. 극한값이 존재해야겠죠. 그죠? 음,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존재. 자, 세 번째는 뭐예요? 그 함수값과 극한값이 어때야 돼? 서로 같아야겠죠? 음, 이 함수값과 극한값이 일단 존재하고 어, 그 값이 또 같아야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a로 갈 때 에프엑스. 어. 요럴 때 우리가 음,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음. 연속 관련 문제 바로 몇 가지만 풀어볼게요. 이쪽은 여러분 그 요 연속 쪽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그 수투, 수투, 어, 함수의 연속, 어, 그 파트를 좀 공부를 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음. 자, 예를 한번 볼게요. 음, 간단해요. 그죠? 실수 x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를 지금 뭐로 정의했냐면 에프엑스가 지금 삐리리, 어, 에프엑스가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자, x는 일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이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a의 값을 구해라 그랬는데 이건 지금 이제 연속이다라고 했으니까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x는 일에서 연속이다. 이런 말. 그럼 이거는 이제 에프일이 지금 뭐랑 같다라는 말이야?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와 같다라는 말이잖아. 그지? 음. 근데 에프일은 지금 현재 얼마예요? a거든. 그지? a. 음. 그럼 이제 우리는 어, a를 어떻게 구하면 돼? 여기 이제 요 위에 이제 x가 일이 아닐 때 요거, 그치? 음, 요 식에서 우리가 얻어내면 되겠죠. 그래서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분의 sin 이의 x 빼기 일은, 자, 요거는 뭐가 돼요? 우리 t로 치환하면 어, 바로 사실 이제 이가 나와, 나오는 건데 다시 치환해서 한번 보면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sin 이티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어, 아무튼 이제 이가 돼서 결국에 이제 a가 이다 라고 어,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아, 그죠? 연속에 관한 어떤 어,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유월 평가원 문제인데, 음, 자, 요 문제도 지금 앞에 거랑 비슷하죠. 그죠? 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고 했고, 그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금 삐리리를 만족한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여기서도 지금 에프영을 구하라고 했, 했어. 그지? 음. 그래서 이제 에프영을 여기다 x에다 영을 넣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앞이 영이 된다고. 어. 영이 돼서 우리가 에프영의 값을 이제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개념으로 푸는 거죠. 어. 에프영이 뭐랑 같아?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라고 했으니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랑 같겠죠. 그죠? 음. 자, 그러면은 이제 x가 지금 요 말은 x가 이제 어, 정확히 딱 영은 아니니까 지금 요, 요 앞에 있는 녀석이 어, 영이 아닌 거예요. 그죠? 어, 요만큼이. 그래서 어, 요 에프엑스 앞에 있는 거를 나누면 음, 어떻게 돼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렇게 이제 여러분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이의 이엑스 빼기 일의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사 코사인 얼마다? 이분의 파이 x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쵸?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요게 이제 존재해야 되는 거거든요. 에프영이. 어. 뭐라고? 에프영이 존재해야 된다고. 음. 우리가 이제 어, 보면은 지금 분모가 영으로 가죠. 그쵸? 그럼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 되잖아. 그치? 그럼 a가 얼마예요? 어, a는 바로 나와야 돼요. 그죠? A 바로 얼마?
음. A 얼마예요? 사죠. 음, 사가 돼야지 이제 영이 되잖아. 어, x가 영으로 가면 이제 요 녀석이 일로 가니까. 어, 이해되죠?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조금 더 전개를 해보면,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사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파이 x, 그지? 이분의 파이 x 이렇게 되겠고, 여기는 이의 이엑스 빼기 일의 제곱, 요런 상태죠. 그죠? 음. 자, 그러면 어, 여기 이제 지금 이거 영분의 영 꼴이고, 그지? 영분의 영 꼴이고, 요거를 요렇게 해볼게요. 음. 쌤이 요거를 이제 사엑스 제곱으로 한번 나눠봅시다. 여기 사엑스 제곱을 곱해볼게요. 음. 자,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되죠? 요만큼이 음, 요 사엑스 제곱이 여기에 이제 걸리면 뭐가 되니? 그쵸? 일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 녀석은 이제 어, 이거 썼다 지울게요. 이엑스분의 이의 이엑스 빼기 일에 요런 게 이제 두 개가 있는 거니까, 그지? 요런 게 이제 두 개 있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일이 될 겁니다. 그죠? 음. 그냥 놔둘까요? 음. 요게 이제 일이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럼 남은 게 이제 요 사엑스 제곱분의 요 녀석이 남죠. 그쵸? 음. 그러면은 지금 이것도 아직 영분의 영 꼴이니까 또 변형을 더 해야 돼. 그지? 어떻게 변형할 거냐면 일 플러스 코사인 이분의 파이 x를 곱해 봅시다. 여기도 일 플러스 코사인 얼마? 이분의 파이 x를 한번 곱해 볼게요. 음. 그러면 여기가 이제 어떻게 돼요? 그 다음 요만큼 요만큼이 어떻게 돼? 사인, 그렇죠. 사인 제곱 이분의 파이 x. 이거는 사인 이분의 파이 x가 두 개가 곱해진 거죠. 그죠? 사인 이분의 파이 x가 두 개가 곱해졌어. 맞죠? 음. 자, 그러면 이 상태인데, 자, 그럼 다시 남는 것만 음, 검은색으로 좀 체크를 할게요. 지금 요거 남았고, 그치? 음, 천천히 하는 거예요. 지금 요거 남았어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누구 남았니? 요거 남았죠. 그치? 또 누구 남았어? 요거 남았죠. 그치? 어, 나머지는 이제 다 정리가 된 거죠. 그러면은 음, 일단 사는 지울게요. 사는 지우고, 요 x제곱이랑 요거 위에 있는 거 요거 하면 뭐가 돼? 자, 여기 이쪽 x제곱이랑 요거 사인 요거 하면은 사인 이분의 파이 x 어, 가 이제 이건 두 개 곱해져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제곱이 되겠네, 그치? 그리고 요쪽은 이, 이가 되겠죠, 그죠? 이해되죠? 그래서 팔분의 파이 제곱이 되나요? 지금 보니까 음, 다 한 게 팔분의 파이 제곱이 되네, 그치? 음. 그래서 이 팔분의 파이 제곱이 뭐예요? 이게 에프 영인 거죠. 어, 결국에 이게 에프 영이다.
자, 그래서 답은 에프 영이랑 A. A가 아까 사였잖아, 그치? 어, A가 사였으니까 정답은 어, 얼마가 돼요? 이분의 파이 제곱이 되나요? 음, 이분의 파이 제곱이다. 아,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넘어갑시다. 음, 자, 자, 그 다음은 이제 삼각함수의 도함수입니다. 어, 삼각함수를 미분해, 미분해 보겠다는 거죠. 그죠? 음. 자, 일단 결론부터 얘기를 하겠습니다. y는 sin x를 미분하면 y prime은 뭐가 되냐면 cosine x가 됩니다. 그 다음 y는 cosine x를 미분하면 y prime은 마이너스 sin x가 된다. 아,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음. 자, y sin x 미분하면 y prime은 cosine x, y cosine x를 미분하면 y prime은 마이너스 sin x. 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그죠? 음. 그리고 요거 앞에 요, 요 x는 a에서 연속도 뭐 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요거 삼 번, 그지? 어, 요게 다 같아야 된다라는 거. 음. 자, 그러면 증명 한번 해볼게요. 증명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음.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도함수를 이제 증명할 때는 도함수의 정의를 갖다 씁니다. 수투에 어, 도함수의 정의. 어, 그래서 도함수의 정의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지금 sin x인 거잖아. 그치? 음. 자, 그럴 때 우리 f prime x 요 정의 한 번만 써볼게요. 정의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어떻게 돼? h분의 f x 더하기 h 빼기 fx. 이게 정의예요. 정의, 그치? 그럼 요거 정의에 의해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뭐가 돼? fx 더하기 h니까 sin x 더하기 h가 되나요? 음. 그 다음 마이너스 sin x가 돼. 그치? sin x, 그치? 어. 자, 그러면 계속 가볼게요. 요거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여기 sin x 플러스 h가 이제 sin 덧셈 정리죠. 사코 코사. 자, 해봅시다. 사, 사코, 코, 사, 그치? 코사. 그 다음 마이너스 sin x 뭐 이런 상태인 거잖아. 그치? 이런 상태. 음. 자, 그러면 음, 요쪽, 요쪽 볼게요. 요 h분의 요만큼을 봐봐. 그럼 지금 요 녀석은 h랑 sin h가 만나서 일이 되죠. 그래서 코사인으로 뺄게요. 코사인으로 빼고 지금 남아있는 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뭐가 남았어? sin x 코사인 h 빼기 일, 요게 남아있는 상태죠. 그죠? 음. 그럼 이것도 지금 영분의 영 꼴이에요. H가 지금 영으로 가고 요게 이제 또 영으로 가니까 이거 다시 지금 변형을 더 해야 되는 상태인데 어, 마이너스를 좀 뺄게요. 이 녀석만 볼게요. 지금 코사인 x는 빠졌습니다. 음, 요거는 마이너스를 빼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sin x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h지, 그지? 어. 일 플러스 코사인 h를 곱해볼게요. 음. 일 플러스 코사인 h. 그러면 이 녀석이 뭐가 돼요? 이 녀석이 지금 사인 제곱 h가 되죠. 그죠? 어, 사인 제곱 h가 돼. 자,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이제 지워집니다. H랑 sin h에서 일로 어, 처리가 되고, 이쪽은 이제 뭐가 돼요? 이쪽은 이가 되겠네, 그치? 음. 근데 이 위에 있는 게 이 sin h가 아직 남았죠. 그래서 h가 영으로 가면은 이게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영이기 때문에 이건 영이 돼요. 어, 이게 영. 그래서 지금 이 녀석이, 어, 이 녀석이 지금 영이 됐다는 뜻이야. 그치? 어. 그러니까 따라서 뭐야? 뭐만 남아? 코사인 x만 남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에프엑스를 뭐라고 했더니 sin x라고 했더니 f'x는 뭐가 됐다? 코사인 x가 됐다라는 거죠. 그죠? 음. 아, 이해되시죠? 자, 그럼 마찬가지로 코사인 x, 코사인 x의 증명은 여러분들이 한번 어, 이게 왜 이렇게 어, y'은 마이너스 sin x가 나오는지 선생님이 지금 했던 방식 그대로 어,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번은 생략을 할게요. 음. 자, 그리고 지금 요거는 여기 이제 합성함수 미분인데 요거 이제 어, 뒤에 다시 다룰 겁니다. 원리를 다룰 건데 이거 조금 제대로 써볼게요. 음. 자, sin fx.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sin x를, 코사인 x를 미분하는 거, 그지? 요 앞에서 지금 그걸 다뤘다면 여기 이제 sin fx 앞에서도 했었죠. 이렇게 합성함수, 합성함수의 미분. 어, 일단 요런 거는 어, 어떻게 하는지만 어, 먼저 얘기를 하고 나중에 원리를 쌤이 어, 어, 한 다다음 시간 정도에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자, 이건 예를 통해서 음, 일단 결론을 얘기하고 sin fx를, 자, y는 sin fx를 미분하면 음, 자, 이 녀석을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cosine fx가 돼요. cosine fx. 그 다음에 어, 요 안에 있는 fx를 한 번 더 미분해야 됩니다. f'x. 어, 이렇게 음, 마찬가지로 y는 cosine fx. 아시겠죠? 그러면 요거를 미분하면 뭐가 돼? y'은 마이너스 sin fx 그 다음에 f prime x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음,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음, 해봤고, 자, 그럼 뭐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어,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음, 뭐 예를 들면, 아, 자, 사인, 음, 사인, 음, 뭐를 해볼까요? 뭐 이엑스 제곱, 어, 아무거나, 아무거나 한번 해볼게요. 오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자, 요 녀석을 미분해라. 그럼 어떻게 돼요? 요걸 미분해라 그러면 코사인 이엑스 제곱 더하기 오엑스 빼기 삼, 그 다음에 얼마? 사엑스 더하기 오. 속미분을 이렇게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어, 이해되시죠? 음. 자, 그 다음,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몇 가지 이제 연습인데요. 음, 간단하게 봅시다. 지금 이런 문제는 뭐 너무 쉽네요. 그쵸? 어, 지금 사인을 미분한 거, 그치? 자, 어떻게 돼? 우리 앞에서 했던 거 다시 한번 연습하자. f prime x는, 자, 사인을 미분하면 뭐라 그랬지? 어, 처음 하는 학생들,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x, 그치? 코사인 x가 되겠고, 코사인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 사인, 그치? 그래서 플러스 루트 삼 사인 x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f prime 삼분의 파이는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음. 자, 넘어갑시다. 어, 그 다음은 이제 교육청 문제인데요. 음, 이천십육 년 삼월 교육청 문제네요. 그죠? 자, 요거는 이제, 아, 자, 요렇게 지금 극한, 음, 모양인데, 자, 요런 문제는 어떻게 풉니까? 아, 이제 치환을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음. 어. 이, 이게 이제 물론 뭐 로피탈 정리, 아, 로피탈 정리를 써도, 어, 되는데, 음, 로피탈 정리 또 모르시는, 어, 모르는 학생들이 또 있기 때문에, 아, 일단, 음, 그냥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치환을 할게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t로. 그래서 요거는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어떻게 돼? t분의, 그치? x가 뭐가 되니? x가 t 플러스 이분의 파이가 되죠. 그죠? f t 플러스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게 삼이다 라는 거죠. 그치? 요게 삼일 때. 음, 이해되죠? 음. 자, 그러면, 어, 지금 요거를 보면 영분의 영 꼴이에요. t에다 영을 넣으면 요 분모가 영이 되고, 그치? t, t에다 영을 넣으면 이제 분모가 영이 되고, t에다 영, 영을 이제 넣으면 에프 이분의 파이가 지금 뭐냐면, 에프 이분의 파이가 여기가 지금 영이 되거든. 그래서 에프 이분의 파이가 일이야. 아, 알겠니? 그래서 일 빼기 일이니까 지금 영분의 영 꼴이라고 지금 여기 영분의 영 꼴. 그치? 음.
자, 그래서 이제 변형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함수의 극한 부정형 모양이기 때문에 어, 변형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음, 일단 좀 더 써보죠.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어떻게 돼? 어, ft 플러스 이분의 파이를 넣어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 sin 뭐가 되니 이거? 이분의 파이 플러스 t 플러스 a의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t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일. 자, 얘가 삼일 때 이제 이런 거잖아, 그치? 음. 근데 요 녀석은 뭐가 돼요? 요 녀석은 그렇죠. 지금 코사인 t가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은 뭐가 되죠? 이분의 파이 플러스 t니까. 그렇지. 일단 사인으로 바뀌고 부호가 뭐야? 부호가 그렇죠. 마이너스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t가 되는 거죠. 맞죠? 음. 자, 그러면 어, 요 상태인데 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음, 이런 거잖아. 지금 코사인 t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아, 마이너스가 되겠네. 그치? 아이고. 마이너스 뭐가 돼? 마이너스 a 사인 t, 그치? 음, 이렇게 되죠. 요, 요 녀석은 빠질 수가 있네요. 그죠? 어, 일로. 그래서 요건 일단 마이너스 a가 되겠고 플러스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어, 여기 마이너스를 앞으로 뺄게. 그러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거든요. 그치? 음. 그럼 요것도 변형 일 플러스 코사인 t에서 해보면 일 플러스 코사인 t 해보면 여기가 이제 사인 제곱이니까 여기 영이 됩니다. 해보면 음, 영. 음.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a가 삼이다라는 걸 얻어내요. 그죠? 음. 옆에도 써볼게요. 마이너스 a가 삼이다. 음. 그럼 마이너스 a가 삼이니까 끝났죠. 그죠? 음. 에프엑스가 얼마예요? sin x 마이너스 삼 코사인 x잖아. 그지? 음. 그럼 에프 사분의 파이니까 에프 사분의 파이는 얼마야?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삼의 이분의 루트 이. 그지? 그럼 얼마니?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나요? 음. 이런 식으로 답을 낼 수 있겠습니다. 음. 어렵지 않죠? 그죠? 음. 아, 그리고 요 녀석은 이제 뭐 일단 로피탈 정리 로피탈 정리를 했으면 이제 굉장히 쉬운데, 아, 간단하게, 아, 간단하게 좀 할게요. 자, 요건 이제 어, 그냥 아시는 분들만 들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모르는 분들은 지금 설명을 또 다 하긴 좀 그래서 일단 요런 거는 어떻게 하면 돼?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이게 영분의 영 꼴이잖아. 이게 영으로 가고 영, 영으로 가죠. 그쵸? 그러니까 뭐 로피탈 정리를 쓰면 어, 요걸 x, limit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그냥 각각 미분하면 되는 거예요. 일이고 f prime x, f prime x가 어떻게 돼? 바로 쓸게요. 코사인 x 마이너스 a 사인 x, 그지? 예. 그럼 여기다 이분의 파이를 내면 이게 지금 마이너스 a네요. 이게 그냥 삼이니까 a가 바로 나왔죠. 그죠? 어. 그래서 어, 이런 문제들은 로피탈 정리가 우리가 실전에서는 어, 훨씬 시간이 단축이 됩니다. 음. 자, 일단 넘어갈게요. 자, 이천십일 년 사월 교육청 문제인데 요거 하나 어, 풀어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자, 요 녀석도 어, 지금 f prime 영을 물어봤는데 음, f prime 영. 자, 이거는 어, x는 영에서 일단 연속인지를 좀 보겠습니다. x는 영에서 연속인지를. 음. 지금 x가 영일 때는 에프 영이 이제 영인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제 에프 영은 영이에요. 그죠? 에프 영은 영이고 우리가 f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게 지금 일 마이너스 코사인 x고 x제곱 사인 이엑스, 그지? 얘도 해보면 뭐가 돼요? 좀 빠르신 분들은 이제 바로 이게 영이다라는 걸 보이는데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분모 분자에 곱하면 사인 제곱 x, 그치? 예. 그럼 x제곱 사인 이엑스 일 플러스 코사인 뭐 이런 상태니까 이게 지워지고 아직 남았어요. 그죠? 어, 그래서 이게 영이 됩니다. 어. 즉 무슨 말이에요? 연속이다라는 거예요. 그죠? 어, x는 영에서 연속이다 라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 x는 영에서 이제 연속이 이제 확보가 됐으니까 음, 요 녀석은 어떻게 돼? 요, 어, 구간, 그치? 요 구간에서 어, 연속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어. 음. 그럼 f prime 영 이제 미분이 되는 거니까 f prime 영을 한번 구해 봅시다. 자, f prime 영은 이제 정의대로 우리가 해야겠죠. 어떻게 돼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어떻게 돼? h분의, 그치? 어. f h 더하기 영 한번 쓸게요. 마이너스 에프 영 요거니까 어떻게 되니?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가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코사인 h가 되겠네요. 그치? 음. 그리고 h제곱 사인 사인 이에이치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음. 음. 조금 아래다 써보겠습니다. 아, 좀, 좀 붙어서.
조금 아래다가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에프영은 영이니까 그냥 이게 끝이에요. 어, 그래서 에프 영은 이제 이게 끝인데, 어, 요거는 이제 어떻게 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어떻게 되니? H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h가 되고, 그지? 음. H제곱 사인 이에이치죠. 그지? 음. 그럼 요거는 다시 일 플러스 코사인 h를, h를 곱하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에 어떻게 돼? 사인 제곱 h가 되겠네. 그치? 음. 그리고 h제곱에 사인 h, 사인 이에이치에 일 플러스 코사인 h 이렇게 되겠죠. 그지? 음. 이해되시죠? 음. 자, 그럼 다 지워지네요. 그죠? 어, 다 지워져서 얼마가 남니? 얼마가 남아요? 그렇죠. 사가 되겠네. 그치? 음. 여기 다 보이죠? 여기 요거는 일로 처리가 되고, 그치? 그 다음에 요거는 이로 처리가 되고, 요쪽은 이가 되니까 사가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래요. 자, 그래서 어, 오늘은 그 삼각함수, 어, 삼각함수를 미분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지금 이제 학생들이 궁금해할 거예요. 아니, 삼각함수를 어, 지금 이제 수원에서 세 개, 그치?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 다음에 미적분에서 어, 첫 번째 시간, 어, 그 삼각함수의 정의에서 이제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를 배웠는데, 이제 그 녀석들은 왜 미분을 안 하나, 어, 뭐 미분이 없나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어, 그 녀석은 어, 다음 시간에 몫의 미분법, 몫의 미분법을 배우면 어, 이제 어, 그런 녀석들도 다 그 미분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즉 어, 나머지 네 가지 삼각함수도 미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다음 시간에 나머지 또 어, 다른 삼각함수는 어떻게 미분하는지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